오늘 본문은 장로들의 전통과 하나님의 계명이 대조되면서 중요한 신학적인 주제인 부정과 정결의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7장은 1절에서 23절까지가 하나의 단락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전반부인 1절에서 13절까지는 종교 지도자들과 예수님의 논쟁에 대하여, 그리고 후반부인 14절에서 23절까지는 무리를 향한 예수님의 가르침이 다뤄지고 있습니다. 이때 부정과 정결에 관련하여 종교 지도자들은 밖에서 안으로의 관점을 취하고 있지만 예수님은 안에서 밖으로의 관점을 취하십니다. 결국 예수님은 이 주제의 논쟁 이후로 잠시 갈릴리 지역에서 계시다가 유대인들이 부정하다고 여기는 이방 지역으로 사역을 옮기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부정에 대한 새로운 개념을 알려주고 계십니다. 따라서 오늘 본문은 마가복음 7장의 전반부를 살펴볼 텐데 큰 논쟁에 대해서 우리는 보게 됩니다. 3장에서 잠시 중단되었던 종교 지도자들의 갈등이 오늘 본문을 통해 심화되고 있습니다. 논쟁의 시작은 장로들의 전통, 부정과 정결에 관한 내용이었고 예수님의 제자 중에 몇이 식사를 하기에 앞서 손을 씻지 않는 결례를 행한 것을 바리새인들이 보고 논쟁으로 나오게 됩니다. 왜냐하면 식사 전에 손을 씻지 않는 문제는 청결의 문제가 아니라 신학의 문제, 제의적인 부정이었기 때문입니다. 이에 대해서 3절에서 4절은 이 시대의 율례를 부연 설명하고 있습니다. 바리새인들과 모든 유대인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지키어 손을 잘 씻지 않고서는 음식물 먹지 아니하며 라고 말합니다. 특히나 이러한 전통은 유대인과 이방인을 구별하는 아주 중요한 전통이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사실 모든 유대인들이 이렇게 철저하게 지켰다기 보는 것은 좀 어렵습니다. 특정한 어떤 한 집단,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이나 종교 지도자들 중심으로 한 어느 특정한 집단들이 철저하게 지킨 것 같습니다. 이들에게 있어 이러한 외형적인 거룩은 전통의 핵심 가치고 신앙 그 자체였기 때문에 이들은 대단히 민감하게 여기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전통이 확대되어 손 씻는 문제에서 음식의 그릇까지 씻어야 된다라고 이들은 확대 적용하고 있을 정도로 아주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그래서 원칙과 전통을 세워놓고 이를 어기는 자들에는 한없는 비판과 정죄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러한 신앙적인 행태를 잘못된 율법주의 신앙이라고 명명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들은 철저히 신앙을 외식적인 모습이나 형태로만 규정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율법주의 신앙이라는 것은 그 신앙의 기준을 세워놓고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고 정죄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래서 종교 지도자들의 모습을 잘 보시면 굉장히 사람들이 편협합니다. 이것은 신학이 좁은 정도가 아닙니다. 매우 잘못된 신앙 전통을 말합니다. 어떻게 보면 두려움에 휩싸인 신앙 생활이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율법주의 신앙생활을 하는 자들은 조그만 자신의 뜻과 맞지 않으면 분노하면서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고 정죄하게 되는데, 이것은 마음속에 있는 죄된 모습을 적나라하게 드러내는 증거입니다. 하지만 성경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 율법의 완성이라고 말씀하시며 이러한 사랑을 구체적으로 실천한 것을 명령하고 계십니다. 기독교 신앙에 있어 본질적인 요소가 아니라면 교회의 전통을 모든 사람에게 강요하는 것은 종교적인 폭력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예수님을 향해 5절과 같이 질문하는데, 여러분, 질문은 두 가지의 정죄가 서려 있었습니다. 첫째는 예수의 제자들이 장로들의 전통을 어겼다는 불법의 정죄와, 두 번째는 장로들의 전통을 어긴 결과 제자들이 부정하게 됐다는 정죄였습니다. 이에 예수님은 이들의 문제 지적이 얼마나 기독교의 참된 신앙에서 벗어나 있는지를 굉장히 직설적으로 경고하십니다. 예수님 먼저 이들을 향해 6절과 같이 외식하는 자들이라고 부르십니다. 여러분, 이 외식이라는 표현은 오늘 이곳에서 처음으로 마가복음에서 등장하는데, 이것은 장로들의 전통에 매여 타인을 정죄하고 자신의 부정한 내면에 아랑곳하지 않는 유대교의 전반적인 신앙을 꼬집는 것입니다. 그런 후 주님은 이제 장로들의 전통이 아니라 성경의 권위로 이들의 외식을 책망하고 계십니다. 6절에 이르시되 이사야가 너희 외식하는 자에 대하여 잘 예언하였도다. 기록하였으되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였느니라. 너희가 하나님의 계명은 버리고 사람의 전통을 지키느니라.
예수님은 사람이 만든 전통과 하나님께서 제정하신 계명을 대조하고 계십니다. 진정한 최고의 권위는 성경에 있는 것이지 장로들이나 교회가 만들어낸 전통에 있는 것이 아니다라고 말씀합니다. 만약에 그러한 전통이 사람을 사랑하는 것에 맞지 않고 정죄의 도구가 된다면 그것은 이미 시대에 맞지 않는 화석화된 전통이며 폐기 처분되어야 된다라고 강력하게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교회의 전통은 계명을 담는 형식이지 그 자체가 하나님의 말씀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이러한 오류를 얼마나 자주 범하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교회의 전통은 철저히 지키려 하면서 그 전통으로 인하여 교인들을 사랑하지 않고 오히려 정죄하고 그리고 판단하고 있다면 그것은 잘못된 신앙이자 외식적인 행동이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예수님은 고르반이라는 장로들의 잘못된 전통을 예로 들어 이들의 모순을 폭로하고 계십니다. 자신들의 제물에 대하여 고르반이라고 말하기만 하면 그것은 하나님께 드린 것이 되기 때문에 부모 공경, 부모 사랑을 실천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잘못된 생각이었습니다. 이에 대해 예수님은 이러한 잘못된 전통을 지키느라 부모를 공경하라, 부모를 사랑해야 된다라는 십계명 제5계명을 어긴 것에 대해서 지적하고 계십니다. 그러니 얼마나 우스운 일입니까? 여러분, 얼마나 말도 되지 않습니까? 잘못된 전통을 지키느라 하나님의 말씀을 어긴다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그러니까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 성경 전체의 요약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어떤 전통이 교회 안에 어떤 교인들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그 전통 때문에 교인들을 판단하고 정죄하는 쪽으로 나아가면 여러분, 그 전통은 잘못된 겁니다. 그런 식으로 하라고 전통을 만드는 게 아닙니다. 전통은 하나님의 말씀을 더 잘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더 사랑하기 위해서 만드는 것이지, 그 룰을 가지고 하나님 사랑이 아니라 이웃 사랑이 아니라 정죄와 판단으로 나아간다면 그것은 폐기 처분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주님은 지금 이들의 마음의 완악함을 폭로하십니다. 겉으로는 하나님을 잘 믿는 척하지만 마음은 완전히 무덤과 같이 자신의 욕망과 욕심에 사로잡혀서 눈이 멀어서 돈 욕심 때문에 부모를 공경하는 것을 저버린 자들에 대하여 너희들은 외식하는 자들이다. 사실 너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마음속에 돈을 사랑하고 있지 않느냐라고 말씀합니다.
사실 그 전통을 잘 지키려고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빌미로 그 전통을 가지고 사실은 너희들을 자랑하고 너희들의 신앙을 내세우면서 연약한 성도들을 판단하고 있지 않느냐. 그것은 잘못된 신앙이다라고 말씀합니다. 따라서 성도들과 교회가 우리의 신앙이 정말 잘 가고 있는지를 점검할 수 있는 바로미터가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마음속에 자꾸만 다른 교인에 대한 판단과 정죄의 마음이 들고 있다면 점검해 봐야 됩니다. 뭐가 문제인지, 어디서부터 문제가 시작되었는지를 점검해 보십시오. 왜냐하면 율법주의 신앙생활로 갈 수 있는 위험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새벽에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 우리의 신앙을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계속해서 성경의 잣대를 가지고 우리의 마음속에 들이대면서 혹시나 나의 마음에는 다른 사람을 향한 정죄의 마음이나 비판의 마음이 가득하지 않는지, 나는 이런 이런 식으로 신앙생활 하는데 왜 저 사람은 저렇게 신앙생활 하는가 라고 하면서 그 잣대가 판단과 정죄의 기준은 아닌지, 그렇다면 율법주의의 신앙에 들어서고 있는 것이 분명합니다. 조심하셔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시대의 바리새인들과 종교 지도자들이 혹여나 내가 아닌지, 지금 이 시대 가운데 나 자신이 그의 길을 따라가고 있지 않는지를 돌아보면서 그렇다면 회개하고 예수님의 제자의 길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자기를 부인하면서 다른 사람을 이해하고 그 사람들을 용납해 주면서 정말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